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책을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들고 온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정말 고전으로 우리가 정말 많은 분들이 읽습니다. 이런 좋은 책의 특징은 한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읽을 때마다 새로운 영감을 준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이제 이 책을 병행해서 보고 있는데요. 한국어 책은 이렇게 보고 있고 킨들에 들어가서는 이북을 통해서 또 영어 원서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병행해서 보고 있는데요. 참 좋아서 여러분들 같이 공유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요. 이 책은 총 여섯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만드는 여섯 가지 방법, 그리고 사람을 설득하는 열두 가지 방법, 그 다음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적개심을 불러일으키지 않고 사람을 바꾸는 아홉 가지 방법, 기적 같은 결과를 낳은 편지들, 그리고 마지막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곱 가지 비결 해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그들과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일부의 내용을 말로 간단하게 먼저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 드릴 거고, 이 한국어 책과 이 킨들의 어, 이 부를 이제 비교하면서 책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좋은 문장들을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같이 공유를 하고 싶고요. 마지막 제가 발췌한 영어 문장 정확하게 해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책 어떤 내용인지 요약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아래와 같은 어, 욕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건강과 생명 유지, 그리고 두 번째, 음식, 세 번째, 잠, 그리고 네 번째, 돈 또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그리고 다섯 번째는 죽고 나서의 삶, 내세의 삶, 여섯 번째는 성적인 만족, 그리고 일곱 번째는 아이들의 행복과 안녕, 그러니까 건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다 라는 느낌. 대부분의 사람은 이 여덟 가지 욕구를 가지고 있고 이 욕구를 어떻게든 충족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여덟 가지 내용 중에서 특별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나는 중요한 사람이다 라는 그 느낌, 그것을 항상 채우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여러분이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사람은 나는 중요한 사람이야 라는 그 욕구를 가지고 있고 그 욕구가 채워지기를 바라고 그 욕구를 건드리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겠지요. 이 책에서 맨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뭐냐면 상대방을 비난하지 마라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볼게요. 모든 사람은 나는 내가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느낌을 받고 싶어 해요. 그 욕구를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비난을 당하고 너는 그런 게 아니야, 그게 잘못됐어, 비판을 받았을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나는 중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그 욕구와 충돌이 된단 말이죠. 비난을 받았을 때 나는 오히려 그것을 수긍하면서 맞아, 나 그렇지, 다음엔 그렇게 바꿔봐야지 라는 것이 아니라 어, 저 사람이 지금 난 중요한 사람인데 나는 그런 어, 중요하다는 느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저 사람이 그걸 지금 공격하네, 그걸 자꾸 훼손하려고 하네, 더 내가 지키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비난하면 할수록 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나는 중요한 사람이라는 그 욕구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의, 나의 그 모습을 더욱더 정당화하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비판할 때 어떤 거를 결과를 이제 예상하면서 비난하죠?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은 변화하고 바뀔 거야 라는 걸 생각하면서 우리가 상대방에게 이제 지적하고 비난하잖아요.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가 나온다는 거죠. 나는 중요한 사람인데 저 사람은 왜 날 자꾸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지? 라면서 내 자신을 더욱 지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비난과 비판은 절대 그 상대방을 바꿀 수 없다. 모든 사람은 이렇게 사람들만의 자신이 원하는 욕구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인간은 까놓고 보면 굉장히 이기적이라는 거죠. 사람은 나 자신이 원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것에만 내가 관심이 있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에는 기본적으로 관심이 없는 게 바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신경을 쓴다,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게 뭔가라고 우리가 할 때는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게 없다면 항상 나는 내가 원하는 것에만 관심 있고 내가 원하는 것에만 이제 몰입되어 있고 꽂혀 있죠. 자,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렇게 각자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우리가 변화시키고자 한다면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그것과 내가 원하는 그것이 서로 맞으면 됩니다. 상대방이 지금 원하는 게 뭐지? 저 사람이 지금 원하는 욕구가 뭐지를 파악을 하고 그 사람이 원하는 욕구를 끄집어낼 수 있도록, 그거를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바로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일부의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발췌한 문장들을 우리가 한번 한국어와 영어로 읽어볼게요.
비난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 사람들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스스로를 정당하도록 만들기 때문이다. 비난은 위험하다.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자부심에 상처를 입히고 자존감을 훼손하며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Criticism is futile because it puts a person on the defensive and usually makes them strive to justify themselves. Criticism is dangerous because it wounds a person's precious pride, hurts their sense of importance, and arouses resentment.
통제하고 싶고 개선시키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좋은 일이다. 괜찮다. 정말 찬성하고 싶다. 하지만 먼저 자신부터 그렇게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순전히 이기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자신을 바꾸는 것이 다른 사람을 고치려고 애쓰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 그렇다. 게다가 훨씬 덜 위험하다.
Do you know someone you'd like to change and regulate and improve? Good, that's fine. I'm all in favor of it. But why not begin on yourself? From a purely selfish standpoint, there is a lot more profitable than trying to improve others. Yes, and a lot less dangerous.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는 사람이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우리는 편견으로 가득 차고 자부심과 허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인 동물을 다루고 있는 것이다.
When dealing with people, let us remember we are not dealing with the creatures of logic. We are dealing with the creatures of emotion. Creatures bristling with prejudice and motivated by pride and vanity.
칼라일은 말한 바 있다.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다루는 방식을 보면 그 사람이 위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Carlyle said, "A great man shows his greatness by the way he treats a little man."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 일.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Principle one. Don't criticize, condemn, or complain.
세상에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일을 하도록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다. 혹 그 방법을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렇다. 단 하나다. 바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일을 하고 싶도록 만드는 것이다.
There is only one way under high heaven to get anybody to do anything. Did you ever stop to think of that? Yes, just one way. And that is by making the other person want to do it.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떤 일을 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이다.
The only way I can get you to do anything is by giving you what you want.
대부분 사람들이 원하는 몇 가지는 다음과 같다. 건강과 생명 유지, 음식, 잠, 돈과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내세의 삶, 성적 만족, 아이들의 행복과 건강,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Some of the things most people want include health and preservation of life, food, sleep, money, and the things money will buy, life in the hereafter, sexual gratification, the well-being of our children, a feeling of importance.
부하 직원들에게 열의를 불러일으키는 능력이 제가 가진 최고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능력을 끌어내는 방법은 인정과 격려입니다. 상관의 비판만큼 야망을 죽이는 건 없습니다. 저는 그 누구도 비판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칭찬하고 싶어하고 흠잡으려 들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진심으로 칭찬하며 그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I consider my ability to rouse enthusiasm among my people, said Schwab, the greatest asset I possess, and the way to develop the best that is in person is by appreciation and encouragement. There is nothing else that so kills the ambitions of a person as criticism from supervisors. I never criticize anyone. I believe in giving a person incentive to work, so I'm anxious to praise, but loath to find fault. If I like anything, I'm hearty in my approbation and ravish in my praise. 미국의 철학자 랠프 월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더라도 당신의 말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드러내기 마련이다. Use what language you will, said Ralph Waldo Emerson. You can never say anything but what you are. 다른 사람을 솔직하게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라. Be hearty in your approbation and ravish in your praise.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 이. 솔직하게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라. Principle two. Give honest and sincere appreciation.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에 관심이 많다. 영원히 관심이 많다. 하지만 다른 사람 그 누구도 당신이 원하는 일에는 관심을 두지 않는다. 따라서 세상에서 유일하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사람이 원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얻을 수 있을지 보여주는 방법뿐이다. You are interested in what you want. You are eternally interested in it. But no one else it is. The rest of us are just like you. We are interested in what we want. So the only way on earth to influence other people is to talk about what they want and show them how to get it. 헨리 포드의 말이다. 성공의 비결이라는 게 있다면 다른 사람의 관점을 가지고 당신의 관점뿐 아니라 그 사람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는 능력이다. Henry Ford said, "It lies in the ability to get the other person's point of view and see things from that person's angle as well as from your own." 먼저 다른 사람에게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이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온 세상을 갖게 될 것이다. 그렇지 못한 사람은 혼자일 것이다.
Arouse in other person a eager want. He who can do this has the whole world with him. He who cannot walks a lonely way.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 삼. 다른 사람에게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Principle three. Arouse in the other person an eager want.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 일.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이. 솔직하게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라. 삼. 다른 사람에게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In a nutshell, fundamental techniques in handling people. Principle one. Don't criticize, condemn, or complain. Principle two. Give honest and sincere appreciation. Principle three. Arouse in other person a eager want.
천구백삼십육 년에 나왔는데 지금까지 읽히고 있는 책이죠. 그리고 전 세계 육천만 부 이상이 판매가 된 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내용을 공감했고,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어떤 변화를 겪었고 어떤 새로운 어떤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다 있는 거죠. 내가 이 말을 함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깨닫고 변화가 될까? 상대방이 깨닫고 좋은 변화를 이끌어낼까? 아니면 오히려 자신이 중요하다라는 그 느낌을 더 지키려고, 정당화시키려고 애쓰게 만들까? 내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아니면 저거가 조금 바뀌면 참 좋겠는데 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바꾸려고 할 때 상대방이 그것을 하고 싶게끔 불러일으키는 거. 내가 상대방이 원하는 A가 있죠. 상대방이 원하는 B가 있는데 이 A와 B가 어떻게 만나게 할 수 있는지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제가 아까 읽어드렸던 영어 문장을 해석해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어, 지금 제가 짧게 한다고 한 것이 내용이 꽤 많이 길어졌습니다. 아주 정독해보는 이 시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가지고 제가 그 내용을 가지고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활기차고 지혜롭고 또 생산적이고 아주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